안녕하세요. 자전거 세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전거 캐리어입니다. 자전거 타는 분들은 자동차 지붕이나 트렁크에 캐리어 달아서 여행 가는 게 하나의 로망이죠. 그런데 캐리어 사서 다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 살 때 신중하게 이모저모 장단점을 잘 따져봐야 하는데요. 오늘은 자전거 투어만 십 년, 풍수 이경식님과 함께 자전거 캐리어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캐리어 설치하고 싶은데 어떤 걸 달아야 할지, 제품별 장단점은 뭔지, 자전거 캐리어와 관련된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캐리어에 직접 자전거를 실으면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들으면 특히 자전거를 싣고 내릴 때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캐리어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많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캐리어는 일반적으로 유일하고 툴레가 있는데 툴레가 가격이 한 일 점 삼 배 정도 비싸요.
어, 비싼 값을 해요?
어, 안전 측면에서는 그 값을 하고요. 실는 데는 지금 유일이 조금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실는 데는. 근데 그 견고하거나 아니면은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 이게 체결 정도 이런 정도에서 보면은, 그리고 이거 하나 무게 이거 보면은 그 아무래도 툴레가 조금 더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캐리어는 언제부터 쓰셨어요?
캐리어는 투어 시작할 때부터 거의 썼으니까 한 뭐 십 년 가까이 됐죠.
아, 그래요? 십 년 동안 써보셨어요?
유일을 썼는데,
유일을 처음에 쓰셨어요?
예, 유일을 썼는데 지금 이 문제가, 유일의 문제가 뭐냐면 이게 캐리어를 그 카니발에 그 네 대 이상을 거치 불가능해요. 유일은. 유일은 그 폭이 넓어요. 이것보다 폭이 넓기 때문에 거치하는 게 효율적으로 힘들어요.
그러면 저기 자동차 지붕에 몇 대까지 설치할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여덟 대, 그 여덟 대까지 가능해요.
그러면 유일 캐리어는 네 대까지만 설치할 수 있고 툴레는 여덟 대까지 설치 가능하다고요?
네 대, 네 대까지는 가능하고, 근데, 예, 예, 그렇지, 가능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팁을 설명하자면 여섯 대 이상을 설치하려면 바가 하나가 추가돼서 네 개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보다시피 문을 열고 닫는데 여기서부터 그 거치대까지 거리가 너무 멀어요.
어, 네.
키가 백구십 이상이면 추천. 백구십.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저처럼 여섯 대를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너스로 트렁크가 넓으니까 트렁크에다 그 앞바퀴 뒷바퀴를 뺀 다음에 넣으면은 일곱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원래 칠 인승이니까 일곱 대니까 굳이 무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초보 입장에서는 이게 달리다가 자전거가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어, 얘가 두 가지 안전장치가 있는데요. 바퀴를 고정하는 거하고 프레임을 고정하는 장치 두 가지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라도 살아있다면, 정상 작동한다면 어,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아,
지금은 프레임을 고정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프레임인데, 이게 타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프레임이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이거 조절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게 지금 구조가 안 맞잖아요.
아,
그럼 때 이럴 때는 물통을 빼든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받으세요. 물통을 빼가지고, 그리고 그 역학적으로 이 프레임과 이 거치대는 수직이 돼야지 가장 큰 힘을 받아요. 수직이 될 수 있는 각도인지 항상 보면서 중앙에 맞게 이렇게 중앙에 맞게.
아.
너무 세게 하면 프레임이 망가져요. 그래서 지지대가 지금 보다시피 완전히 체결돼서 어떠한 경우는 안 빠져요. 그래서 이게 이걸 스위치를 누르면 한 번에 탁 빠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서서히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다운 튜브와 지지대가 직각이 되게.
수직이 될 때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아, 그렇군요.
가장 넓은 면적이 힘을 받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원의 곡률에 맞게 이 밑에 있는 툴레라고 써있죠. 요 곡률하고 맞아야 돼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 뜨게 되잖아요. 뜨게 되면 흔들리게 되고 유격이 생기게 되면은 그
아, 스트랩으로 고정할 때는 유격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한 요령이네요.
진동했을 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이게 요, 이 바닥의 곡률과 그 타이어의 곡률이 딱 일치한 선에서 체결해야죠. 너무 세게 하면은 그 지금 이 툴레 거치대보다 비싼 휠이 망가지기 때문에 살짝 흔들어 보고 이상이 없으면 돼요. 이게 지금 앞바퀴 좀 흔들리잖아요. 그럼 이게 곡률이 잘 안 맞거나 그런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조여주면 되죠. 이렇게. 안 흔들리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두 대 했으니까 나머지 두 대는 저 말고 또 다, 다른 분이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생각보다 안전하네요. 어.
어, 이게 안전장치가 세 번째는 뭐냐면 열쇠를 이제 채워야 되는데 오른쪽 돌리면 잠기게 되거든요. 이걸 안 채우는 경우에는 여기 진동이 생기면서 여기 잠금 장치가 풀리면서 프레임과 연결장치가 끊어지면서 그 잘못하면은 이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이게 흔들리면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얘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동을 최소화하는 선에서 수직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열쇠는 꼭 채울 것. 이렇게 이게 중요한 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걸 어 약간 그 안 맞춰가지고 수직으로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프레임이나 아니면 이게 수직이 안 될 경우에는 힘을 덜 받아요.
그럼 흔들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자-, 자동차가 타다 보면 뭐 백십, 백이십까지도 갈 수 있는데, 이게 이상적으로 체결돼 있을 때가 백이십 이상을 밟아도 문제가 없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기준에 맞추지 않는다면 더 낮은 속력에서도 이탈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세 가지 안정장치가 있네요. 예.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쪼이잖아요. 이게 쪼이게 되면은 이게 다가오잖아요. 그럼 이걸 누르게 되면 튕겨나가죠. 근데 이 튕겨나갔을 때 프레임과 부딪혀가지고 프레임 손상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상태에서, 튕긴 상태에서 어, 여기를 누르기 전에 여기를 잡아요. 잡고서 누르면 이게 자기가 조절할 수 있잖아요. 이거 조절하지 않는다면은 이게 프레임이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처음 하시려면 이렇게, 어, 손을 잡고 튕기는 게 필요해요. 조수가 더 중요합니다. 이게, 이, 이게 수직으로 맞도록 딱 하나씩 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계신 분이 조수 경력이 지금, 어, 일 개월이 채 안 됐지만 한 십 년 이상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죠?
아, 그, 그건 제 자전거니까 특별히 조심해서 다뤄주세요.
아유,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laughs> 막 실는 건데. 자, 이렇게 쪼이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기본적으로 요거 때문에 힘을 안 받을 수 있거든요. 펌프를 살짝 밀거나 빼거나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수직이 잘 됐나요? 본인 자전거 한번 화-, 확인해보세요. 수직이 되도록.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모든 자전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본인이 실도록 돼 있어요.
<laughs>
타인이 실는다는 것 자체는 이 권리나 책임 관계를 다른 분에게 양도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실는다 해도 본인이 싣는 거와 똑같은 책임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망가뜨렸다가 본인이 망가뜨렸기 때문에 어디 가도 하셔야 된다. 그래도 이게 망신만 당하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죠?
예. 한 대나 두 대를 거치할 수 있는 캐리어도 따로 판매가 되나요?
어, 이게 그 캐리어 설치는 기본 원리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제 가로바가 있는 거고, 가로바가 없, 그 되어 있는 자동차도 있어요. 뭐 투어 전용으로 되어 있다 하면 가로바가 딱 있으면 그냥 이 거치대만 설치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가로바가 종류가 다양해요. 왜냐면 차 폭이라는 거는 승용차도 있고 좀 더 넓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 폭이 다를 거 아니에요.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이게. 그래서 좀 지금처럼 카니발은 좀 넓어요. 이게 폭을 넓게 하면 좋은데, 여기도 위에 굴퉁, 울퉁불퉁하고 고무가 끼워져 있잖아요. 사실 이거 세차할 때 상당히 불편해요. 여기로 물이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세차했는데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건 이게 내가 돈 주고 샀는데 짜증낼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 그런데 이게 있어야 될 이유는 그 공기가 지나가면서 와류가 생겨서 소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 그냥 빠르지 않아도 따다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게 무슨 소리, 전쟁 났나 뭐 이러는데 여기서 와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럼 고무를 끼워주면 그 소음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고무를 끼우는 건데, 그래서 이거 뭐 하지 해서 사람들이 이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무를 끼워주면 소음이 줄어들어요. 아무리 음악이 좋아도 음악 소리 안 들립니다. 이 소음 때문에. 그래서 이거 풍절음이라 부르는데, 풍절음을 줄이려면 규정에 맞게 밑에도 여기 지금 고무가 있는데 이 고무도 넣어주고 위도 고무 넣어주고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이거 흔들리네요. 이거 뭔가 말하다 보니까 이거 잘 안 된 느낌이 드네요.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
지금은 카니발에 여섯 대를 거치할 수 있는 캐리어인데요. 승용차에 저 한두 대 정도 또는 뭐 많아야 세, 세 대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캐리어를 초보자가 구매를 한다면 혹시 추천할 만한 제품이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유일이나 뭐 툴레나 지금 우리나라 지금 판매되어 있는 지붕형 캐리어는 두 가지밖에 없고요. 뭐 후미형이라 불러요. 후미형 캐리어는 이거 말고도 조금 더 다양하게 있어요. 그 후미형의 어, 단점은 어, 단점은 뭐냐면 번호판을 추가로 설치 이제 해야 되고, 또 하나는 그 라이딩 할 때마다 거치해야 되는 거고, 또 다른 단점은 어, 이거 그 후진하면 계속 삑삑 소리가 납니다. 뭔가 닿는 것처럼. 그래서 그게 약간 스트레스긴 해요.
어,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는 거, 그 정도인데, 그리고 약간 심리적 불안감이 있습니다. 약간 뭔가 내가 그것도 달리면 뭔가 흔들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고정장치가 여러 개지만 그건 살짝 실제로 그거를 칠, 팔 년 운용해 봤거든요. 후미형을 해봤는데 그 줄이 좀 한두 시간 그 차 타고 이동하다 보면 줄이 처음엔 팽팽했지만 느슨해져요. 그럼 느슨해지면 아무래도 체결의 정도가 약해지는 거고, 이러다 빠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빠지진 않지만 약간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안정성이나 편의성 면에서는 지붕형이 더 낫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붕이 좀 더 두 가지 측면의 단점을 갖고 있는데, 이제 자꾸만 단점만 소개해서 그런데 제가 이, 이거에 관련된 업자라면 장점을 먼저 설명하겠는데, 그 소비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보는 입장이니까 단점이 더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어, 세차하기 힘들어요. 요즘 뭐 자동 세차제 누가 손 세차합니까? 세차하기가 어, 쉽지 않고, 두 번째 이거를 싣고 내릴 때가 힘들어요. 후미는 뭐 그냥 가볍게 딱 놓으면 되는데, 이거는 한 사람이 전담을 해야 되니까 키가 좀 약간 뭐 작은 사람이라면 좀 저처럼 약간 불편할 수 있는데, 크신 분들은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안 좋은 점은 크신 분들은 매일 시켜요.
그분들은 매일 시키기 때문에 아, 내가 또 이거 실어야 돼? 그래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뭐, 뭐 다양한 거죠. 뭐.
제가 생각난 단점 한 가지가 있어요.
예.
그 자전거를 실어 놓고 지하 주차장 들어가다가 부딪히는 경우 있지 않을까요?
어, 저희 주변 사람이 그 부딪혀가지고 그 안타깝지만 자전거 값의 절반을 물어줬다는 얘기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붕형 캐리어 타시는 분들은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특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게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항상 어, 어, 어떻게 그 원칙을 삼았냐면요. 그 무조건 마지막에 캐리어 내리는 사람하고 저하고 항상 같이 내려요. 불편하더라도 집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마지막 캐리어를 내리는 사람하고 제 자전거를 같이 내려서 자전거를 뒤에다 실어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사고도 막을 수 있죠. 그래서 항상 누구든지 그 라이딩 끝나면 상당히 피곤하잖아요. 피곤한 상태에서 주의 집중하기 쉽지 않아요. 뭐 나는 뭐 괜찮다라고 하지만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어 뭐 자전거 날아가고 이게, 이게 자전거만 날아가면 좋은데 지붕이 뜯겨 나가는 경우 있어요. 이 자전거 캐리어도 망가지고 그 자동차 지붕도 루프도 어 막 이제 뜯겨 나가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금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이제 키를 꼭 체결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게 자동식의 장점이라는 건 정말 한 번에 딱 누르면 쫙 펴지듯이 이렇게 펴지지만, 단점은 자동식이라는 거는 어떤 그 원칙이라든가 힘의 한계를 벗어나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탁 튀어나와서 이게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열쇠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열쇠는 보통은 one key system이라 불러요. 키 하나로 모든 그 열쇠가 다 맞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보통 그 자전거를 구입을 할 때 one key system이라고 해주세요 하면은 보통 판매하시는 분들이 사만 원 정도를 받으시고 one key system을 가져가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사만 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구멍이 요거 보이는 열쇠 구멍 있잖아요. 반대편에서 누르면 이게 빠집니다. 이게 빠져서 하나의 키라는 게 아니라 키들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그 손마디만한 정도의 그런 키 박스가 이 정도만한 키 박스가 쫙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여덟 개가 같은 맞도록 잘 맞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덟 개의 키를 받아서 그 중에 다 같이 꽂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거에 다 꽂으면 하나의 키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가 엄청 불편해요. 왜냐면 어, 고글 쓰고 여기 키에 넘버가 써 있거든요. 키 넘버를 뒤적뒤적거리고 계속 볼 때마다 계속 이렇게 하려면은 정말 이게 사만 원이 아니라 사십만 원 주고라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하나의 키를 가지고 무조건 꽂고 돌리면은 훨씬 더 편리한데 각 그 거치대마다 다른 키를 갖고 있다. 뭐 이거는 뭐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 아니죠. 물론 저 도둑놈 입장에서는 좀 유리할 수 있겠죠. 하나의 키로 다 한 번에 쓱 다 가져간다면 이처럼 저기 쉽게 일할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키를 그 거치대 하나당 하나씩 주거든요. 주면은 어, 이 키가 분- 분실되는 경우에는 그 뭐 투어 왔을 때 위험하기 때문에 그 하나 두 개 정도 준비했다가 하나는 이제 보관하고 나머지 하나는 많이 사용하는 걸로 해서 하나가 이제 라이딩 할 때 이걸 분실됐을 때도 대비해서 두 개 정도는 항상 차에 준비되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리고 아니면은 그 라이딩 중에 그 다치거나 이런 사람도 있거나 아니면 뭐 속도가 달라서 먼저 와서 그 자전거를 실어야 될 경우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그분들한테 이제 키를 주고 어 먼저 가서 어 싣고서 좀 싣고 기다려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해서 키 정도는 두 개 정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라이딩.
예. 어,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 투어 전문 라이더 풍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오늘 자전거 캐리어에 관한 어, 설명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어, 캐리어의 종류, 사용 방법, 그리고 거치하는 방법까지, 안정성의 문제까지도 함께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